평면좌표의 A점은 y는 2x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점 A를 요 점을 X축에 대칭 이동한 점을 C라고 했고, 또 점 A를 요 y는 x라는 직선에 대칭 이동한 점을 B라고 했고, 요 BC의 길이가 3루트 10일 때 삼각형 OCD 요 삼각형의 외접원의 넓이랑 삼각형 BDE 요 놈의 외접원의 넓이합을 구해보래. 결국 뭐 반지름의 길이 구하란 그런 얘기겠지. 한번 천천히 따져보자. 일단은 A점부터 우리는 좌표로 놓고 한번 시작해보자. 이 A점이 y는 2x에 있고 문제의 조건에서 1사분면 쪽에 있다 그랬어. 그럼 얘를 x좌표를 a라고 놓으면 y좌표는 2a가 되겠지. 당연히 A점은 1사분면의 점이니까 A 값은 양수가 되겠지. 요 놈을 y는 x 대칭 이동한 점이 b니까 b점은 xy가 바뀌겠지. 따라서 이 점은 2a, a라고 쓰면 되고, 또 A점을 x축에 대칭 이동한 점을 C라고 했으니까 y좌표가 바뀌겠지. 따라서 C점은 a, 마이너스 2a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. 자, 그러면 일단은 BC의 길이가 3루트 10이니까 요 길이 한번 구해보자. 자, BC의 길이를 제곱하면 얘에서 얘를 빼고 제곱하면 A의 제곱이고, 얘에서 얘를 빼고 제곱하면 9a의 제곱이죠. 얘가 10a의 제곱이고 3루트 10을 제곱하면 얼마야? 90이 되겠지. 그러면 a 제곱이 9니까 a 값 얼마 나와? 3 나오겠지. 여기까지 따라오지? 자, 그러면 a가 3이니까 얘는 6,3이 될 거고, a가 3이니까 얘는 3, 마 6이 되겠지. 여기까진 인정이야? 자, 그러면 우리 한번 BC의 기울기도 한번 구해보자. 6에서 3을 빼면 3분의 3에서 마이를 빼면 9가 된단 말이야. 그럼 얼마야? 3이네. 아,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인데 요 BC 직선의 기울기가 3이란 말이야. 그러면 얘는 수직인 거는 인정하는 거야? 왜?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. 결국 얘가 수직이기 때문에 이 BE가 지름이 되겠지. 그러면 요렇게 원이 그려지겠지. 또 이쪽도 얘가 수직이니까 바로 얘가 지름이 되겠지. 그러면 원이 요렇게 그려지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바로 지름이 되는 거 아니야. 그럼 그 길이만 구하면 게임이 끝나는 거네.
자, 그러면 요 2점 좌표는 B점의 좌표가 X좌표가 6이니까 얘도 6 되겠지? 그리고 여기다 6 집어넣어봐. 얼마 되겠어? 얘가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따라서 요 지름의 길이는 얘에서 1 뺀 거니까 얼마 되겠어? 5가 되겠지. 그지? 자, 그 다음에 요게 지름인데 이거 원이 왜 찌그러졌어? 아니, 봐줘라 좀. 자, 그러면 원점하고 3, 마이너스 6 사이의 거리가 바로 지름이 될 거 아니야. 그럼 거리 구하면 루트 9 더하기 얼마 되겠어? 36이니까 루트 45죠? 그럼 얘가 3 루트 5 이렇게 되겠지. 얘가 지름이 되는 거야. 따라서 얘 반지름은 얘를 반띵 치면 2분의 5지. 2분의 5를 제곱해봐. 그럼 얘가 4분의 25파이. 바로 얘가 요 원의 넓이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얘를 반띵 치고 제곱하는 거지. 그러면 2분의 3루트 5를 제곱하면 4분의 45파이가 되겠지. 그지? 더하면 4분의 70파이가 되고 얘가 2분의 35파이. 바로 얘가 답이 되겠지?